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러셀님이 만든 3D 엘리니아 인내숲 해볼 겁니다. 기본적으로 이 메이플 스토리를 이렇게 3D로 만들었고요. 시프트로 뭐 텔레포트 된답니다. 일단은 기본적인 엘리니아 맵 전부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맛보기로 하나만 보여드리자면은 여기 하인즈가 있을 거예요. 물약상점이네요. 뭐 대충 이렇게 마을 안도 구경할 수 있고요. 마을 안 같은 경우는 3D로도 구경할 수 있다 놨고요. 일단 오늘 인내숲을 목표로 할 거니까 바로 인내숲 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시면은 엘리니아 이제 인내숲을 도전할 수 있는 맵이고요. 자, 일단 바로 이거 시작해보고 그 다음 맵 구경해보던가 하죠. 얼마 걸릴지 모르겠지만. 자, 인내숲에 입장했습니다. 이동속도 100고정, 이동스킬 제한, 그리고 4단계까지 있고요. 맵마다 분위기가 다르기 때문에 프레임 드랍에 의하여 그래픽 on off 설정을 좀 해주시고요. 뭐 그러시면 된다네요. 자, 잠시 그럼 살짝만 내릴게요. 약간 상으로만 해둘게요. 상. 이렇게. 그림자는 대충 이렇게 해도 돼. 좋았어. 자, 일단 여기서 텔레포트 안 되고요. 그냥 말 그대로 인내숲 해보겠습니다. 이거 <laughs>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까먹었다. 잠깐만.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단점이, 그러니까 기존보다 어렵다는 게 이게 사각형이 아니라 오각형이거든요. 오각형이야 육각형. 그래서 살짝 비비면 이렇게 미끄러지죠. 이렇게. 그래서 조금 어렵대요. 옛날 메이플가 원래 본선 메이플도 해봤으니까 제가 한번 느껴볼게요. 이 인내의 숲 자체가 어려운 게 발판에 대한 그 간격이 넓어서 힘든 거거든. 다른 점프맵에 비해. 근데 과연 얼마나 어려울지. 아! 어렵네요. 자, 저는 이거 빨리 깨고 방조할 겁니다. 말리지 마세요. 아! 본가 섭섭하다고요. 예? 우리 본가가 좀 섭섭해요. 아니, 줄임말도 안 됩니까? 아니, 줄임말도 안 돼요? 그럼 제가 인정하겠습니다. 줄임말 되잖아요. 인정이 안 해요. 예? 1단계 동안 변명하지 않게. 알겠습니다. 자, 미션 한 번에 다 할게요. 저 읽은 건 어쩔 수 없죠. 저거는. 그렇죠? 한 번에 제가 다 해드릴게요. 자, 시작! 떨어지면 내 잘못. 아, 후, 이거 어디야?
취향껏. 나는 하나씩 가는 걸 좀 더 좋아요. 제가 선호하는 게 하나씩입니다. 깜짝이야. 자, 첫 번째 깼고요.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. 이렇게 두 번째부터는 계속해서 이 주변 환경이 변화합니다.
이 게임 이름이 뭔가요? 점프킹.
그렇게 분위기가 바뀌어가지고 지루함을 조금 줄였다고 하네요. 그 임무 알아서 <laughs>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 할만하다. 어렵지 않다, 나름. 다 왔다. 아, 이제 이거 어떻게 하더라? <laughs> 이게 되나? 밀지 마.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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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. 아니, 이거 어떻게 하냐고, 이걸. 여기 바로 위에 있는 거를 막고 가야 되는지, 아니, 앞에 있는 거 밑에를 바꿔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아, 밑에 있는 거 바꿔야 되는데. 안 보이는 줄이 있다고요? 구라치지 마세요. 아니야. 아! 맘만 볼까? 버텨. 버텨. 굳건하게 버텨. 버텨! 굳건하게 버텨!
이제 돈에 투네이션으로 해야 됨.
영어 쓰지 마세요.
영어 실패. 지금. 아까 맨 위에 초고속 바나나 있어요. 초고속 바나나. 조심하면은, 자, 날라옵니다. 초고속 바나나. 너무 재밌다! 아! 예! 이거 지금 상특으로 한번 조져봐? 상특으로 한번 씨발 조져봐? 아니야, 참아. 상특으로 조져봐? 아니야, 참아. 나 이거 잘할 수 있어. 나 이거 잘해. 아우, 아우, 주마 존나 해. 다시 주마, 줌이네. 아, 마우스 기다려보세요, 예? 잉. 잉. 다시 줌아웃. 아, 왔어. 아, 왔어. 아, 왔어. 꼭대기 내려오기? 절대 안 하지. 바로 실패 눌러버리기.
미션 실패.
어야. 안녕하세요. 하고 싶겠냐고, 니들은.
미션 실패.
좋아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용. 아용. 캡스키!
어용! 씨발. 미끌미끌 발차기 오지네. 아! 좋아. 잠깐만, 설마. 상특 간다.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맞나? 으아!
미션 성공.
이거 어떻게 언제 잘라, 이거를! 잘라줘. 우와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저기, 하인즈님, 한 번만 봐주세요, 예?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열심히 반성하고 있거든요? 한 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, 하인즈님? 와, 자, 이렇게 보시면은, 네, 사람은 떨어지면 죽고요. 네, 이렇게 보시면은, 네, 상점에도 들어갈 수 있는데요. 네, 상점에서는 이런 다양한 3D로도 볼 수 있는 게 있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와. 그리고 이거로 시점 변경하는 거라네요. 와. 너무 멋있어요, 진짜. 와. 와, 그리고 자, 우리들이 폐시 중 어디로 갔죠? 바로 일로 가서 폐쇄 살리기도 했었는데요. 네. 여기가 이제 미래의 숲이라고 이렇게 우리들의 달팽이가 죽으면 찾아가는 곳이죠. 정말 멋있는, 네, 인내의 숲이었고요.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깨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멋있는 맵으로서 이렇게 맵 구경도 하면서 여러가지 즐기면 될 것 같아요. 되지마! 되지마! 자, 정말 재밌는 맵이고요. 네, 이렇게 댓글창에 주소가 있으니까 거기서 네, 다운받으셔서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!